이십사 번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 역에 가서 역무원과 얘기하고 있습니다. 駅員どうしましたか 무슨 일 있으세요? 그랬더니 박상이 ええ、上野駅に行きたいんですが切符の買い方がわからなくて. 네, 우에노역으로 가고 싶습니다만 티켓 사는 방법을 몰랐어요. 이렇게 했죠. 자, 그러면 일 번 何かお困りですか 뭔가 곤란하세요. 앞에 どうしましたか 무슨 일 있으세요? 何かお困りですか 뭔가 곤란하세요. 일 번 답이 되겠습니다. 이 번 何かしたんですか 뭔가 했습니까? 삼 번 何になさいますか 무엇으로 하시겠습니까? 사 번 どこが悪いんですか 어디가 나쁘세요? 어디가 뭐 안 좋으세요? 이런 뜻이겠죠. ちょっとよろしいですか 잠깐 괜찮으세요? 여기서는 何かお困りですか 일 번이 답이겠습니다. 이십오 번 A, B에 들어갈 말 한번 찾아봅시다. 선생님과 生徒 학생들의 대화입니다. みんな集まった 모두 모였니? 아, 田中君がいないね. 아, 타나카 군이 없네. 그랬더니 학생이 田中なら来ていますよ. 타나카라면 와 있습니다. 자, A에 뭐가 들어가야 될까요? そっか, 그렇구나. 자, 田中君が B, 出発するからそのまま少し待ってて. 그럼 타나카 군이 뭐뭐 하면 출발할 거니까 그대로 조금만 기다리고 있어. 이런 뜻이겠죠. A부터 한번 봅시다. 一緒に来ました. 같이 왔습니다. A는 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B, 出てきたら 나오면 이게 B가 어색합니다. 이 번 もう少しで着きます. 이제 조금 있으면 도착합니다. 田中なら来ていますよ. 와 있다고 했는데 이제 조금 있으면 도착합니다. 약간 어색합니다. 帰ってきたら 돌아오면. 삼 번 さっきトイレで見ました. 아까 화장실에서 봤습니다. 田中君が戻ってきたら 돌아오면 출발할 테니까 그대로 좀 기다려. 삼 번은 답이 될 것 같습니다. 사 번 そろそろ来ると思います. 이제 슬슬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着いたら 좀 어색합니다. 오 번 少し遅れるかもしれません. 조금 늦을지도 모릅니다. 行ってきたら 갔다 오면 이것도 어색합니다. 삼 번이 가장 적절한 답이네요. 자, 이십육 번 그래프를 제대로 이해한 내용을 찾는 겁니다. 母の日に 어머니 날에 どんなことをしてもらえたら嬉しいですか 어떤 일을 してもらえたらもらえる 가능 표현입니다. 어떤 일을 해받으면 이 말은 어떤 일을 해주면 기쁘겠습니까? 이런 뜻이겠죠. 家族と時間を送る 가족과 시간을 보내다 가장 많습니다. 삼십 퍼센트에 육박하네요. 두 번째, お花のプレゼントをもらう 꽃 선물을 받는다. 한 이십칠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쯤 됩니다. 手紙をもらう 편지를 받다. 特に期待していない 특별히 기대하고 있지 않다. お金をもらうその他 이런 순서입니다. 일 번 꽃을 받고 싶다는 사람이 세 번째로 많다. 꽃을 받고 싶다는 거는 두 번째로 많습니다. 그러니까 일 번은 틀렸습니다. 이 번 특별히 기대하지 않는다는 사람이 대다수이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특별히 기대하지 않는다는 한 십사 퍼센트 정도 되네요. 삼 번 가족과 시간을 보내고 싶은 사람이 가장 많다. 맞습니다. 사 번 꽃보다는 돈을 받기를 바라는 사람이 더 많다. 아닙니다. 꽃이 이 번이고 돈은 다섯 번째입니다. 그래서 꽃을 받고 싶은 사람이 더 많습니다. 오 번 돈보다 편지를 받는 게 기쁘다는 사람이 더 적다. 어떻습니까? 돈은 다섯 번째이고 편지는 세 번째입니다. 편지를 받고 싶다는 사람이 더 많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이십칠 번 밑줄 친 부분의 쓰임이 옳지 않은 것. 일 번 私は弟とよく似ている. 나는 남동생과 많이 닮았다. 여기서는 내가 남동생과 닮았기 때문에 と를 써도 됩니다. 하지만 내가 엄마를 닮았다, 아빠를 닮았다 라고 할 때는 似ている는 に似ている라고 많이 씁니다. 이 번 彼の後について行ってください.後について라는 것은 뒤를 따라서 라는 표현입니다. 그의 뒤를 따라서 가주세요. 맞는 표현입니다. 삼 번 地下鉄で行くとにじかんばかりかかる. 지하철로 가면 두 시간 정도 걸린다. 이때 ばかり는 정도라는 뜻으로 맞습니다. 사 번 詳しいことは山田先生までご連絡ください. 자세한 것은 야마다 선생님까지라는 것은 야마다 선생님께 연락 주세요. 야마다 선생님한테 연락 주세요. 이런 뜻으로 まで라는 표현 씁니다. 오 번 急に猫が部屋の中を出てきてびっくりした。部屋の中から겠죠. 갑자기 고양이가 방에서 뛰쳐나와 깜짝 놀랐다. から라고 써주는 게 맞겠습니다. 이십팔 번 에이비에 들어갈 말. あのすみません. 저 실례합니다. 저 죄송합니다. この間お借りした本.お借りする라는 것은 お 플러스 마스형 플러스 する라고 해서 겸양어 표현입니다. 일전에 빌렸던 책 まだ A가 들어가야 되겠죠. 返せそうにないんです.返す가 돌려주단데 返せる 하면 돌려줄 수 있다에다가 返せそうにないんです니까 뭐뭐 할 것 같지 않습니다. 돌려줄 수 있을 것 같지 않습니다. 라는 것은 아직 뭐 다 못 읽었기 때문에 또는 아직 읽고 있기 때문에 돌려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래야 되겠죠. 構わないよ. 어, 괜찮아 이런 뜻이겠죠. B에 뭔가가 들어가서 ゆっくり返してね 천천히 반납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일 번 読んでなくて 아직 읽지 않아서 A 답이 될 수 있습니다. B 急いでないから 급하지 않으니까 일 번 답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번 読んでいるので 아직 읽고 있기 때문에 A는 답이 됩니다. 急いでなかったから 서두르지 않았기 때문에 B가 어색합니다. 이 번은 틀렸습니다.
삼 번 読み始めたので 읽기 시작했기 때문에 急がないから 서두르지 않기 때문에 이것도 약간 어색합니다. 사 번 読み終わってなくて 다 끝내지 않아서, 아직 다 끝내지 않아서. 그 다음 急ぐではないから 이건 문법적으로도 틀린 표현입니다. 오 번 読んだばかりなので 막 다 읽었기 때문에, 아직 막 다 읽었기 때문에 이것도 말이 안 됩니다. 急ぎなかったから 이건 아예 문법적으로 틀렸고요. 그래서 일 번이 가장 적절한 답입니다. 이십구 번 포스터의 네모에 들어갈 글자를 조합해서 만들 수 있는 낱말 한번 찾아봅시다. 自然を守るために 자연을 지키기 위해서 できることから始めよう 하면 되겠죠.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하자. 始める가 始めよう 시작하자가 된 겁니다. 일 번 하루, 이 번 夢 꿈이죠. 삼 번 昼, 사 번 夜, 오 번 寺. 사 번이 답이네요. 삼십 번 밑줄 친 부분의 표현이 옳지 않은 것 한번 봅시다. 미키와 수희의 대화입니다. 수희, 先週のホームステイはどうだった? 수희, 지난주 홈스테이는 어땠니? とっても良かったよ. 굉장히 좋았어. 楽しみにしてた畳の部屋にも初めて入られていい思い出ができたよ。楽しみにしてた 기대하고 있었던 타다미 방에도 처음으로 들어갈 수 있어서 좋은 추억이 생겼어. 이때 入る 여러분들 入る는 예외 일류 동사입니다. 일류 동사이기 때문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면 우단을 에단 플러스 루로 바꾸어서 入れる가 돼야 됩니다. 入られる라는 것은 이류 동사일 때 る를 られる로 고쳐서 가능 표현으로 바꾸는 거죠. 그래서 入られて라고 하면 안 됩니다. 入れて라고 해야 되기 때문에 A가 바로 틀렸네요. それは良かったね. 그거 다행이구나. お風呂にも入ってみた. 목욕탕에도 들어가 봤니? 그러니까 목욕해봤니? 이러겠죠. 응. トイレが別だったからゆっくり入れてすごく良かった. 응. 화장실이 별도로 있어, 있었기 때문에 천천히 느긋하게 入れて, 여기 入れて 나왔네요. 들어갈 수 있어서 すごく良かった. 굉장히 좋았어. 日本では年の上の人から入ると思ってたけど私を一番先に入れてくれたよ. 일본에서는 손 위의 사람부터 들어간다고 생각했는데 나를 가장 먼저 入れてくれたよ.入れる라는 것은 뭔가를 어디 어디에 넣다이죠. 그래서 이거를 나를 가장 먼저 넣어주었다라는 것은 내가 가장 먼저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었다 이런 뜻이겠죠. それは수희가お客さんだからだよ. 그것은 수희가 손님이기 때문이야. お客さんに先に入ってもらうのが普通なの. 손님을 먼저 入ってもらう 들어가 받는다는 거니까 손님이 먼저 들어가는 것이 普通なの 보통이야.
아, そうなんだ. 아, 그렇구나. 그래서 여기서는 A가 틀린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 문제 풀이를 마치겠습니다.